최수영의 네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최수영의 네글자 두 번째 소식 올리겠습니다. 최근 그 교수신문이 뽑은 올해의 사자성어가 공명지조였습니다. 공명지조. 불가에 이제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제 상대를 죽이면 자신도 함께 죽는다, 이제 그런 이제 우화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번에 그 공명지조라는 그 이 말을 선택하는 교수신문의 선택 과정에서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뭔가 봤더니 올해 추천된 그 사자성어 상위 다섯 개 가운데 굉장히 이 순위 경쟁이 치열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공명지조가 뽑혔는데 제가 나머지 것들이 무엇인가 한번 봤어요. 봤더니까 이 위가 어목혼주, 그러니까 가짜와 진짜가 마구 뒤섞여 있다, 이런 뜻이고요. 세 번째가 반근착절, 그러니까 이제 뿌리와 마디가 얽혀 있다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사 위를 차지한 게 이제 지난이행, 그러니까 어려움을 알면서도 행동한다, 이제 이런 뜻이고요. 다섯 번째 이제 오 위를 차지한 독행기시, 이게 이제 오직 자신의 길만을 고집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매우 놀라운 유사점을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바로 뭐냐? 교수신문이 꼽은 이 다섯 개의 이 아주 상위 랭커들이 똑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 뭐냐면은 독선과 아집을 꼬집고 비난하는 그런 이제 말들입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지성들이 만드는 게 이제 교수신문인데요. 여기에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전부 이 현 정부의 독선과 아집, 그리고 오만, 그리고 나홀로 정치라는 것들을 특성으로 꼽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꼽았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 굉장히 사례가 차고도 넘칩니다. 이 정부의 독선과 오만의 사례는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제가 뭐, 뭐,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뭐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뭐 북한의 가짜 비핵화에도 아무런 말 한마디 못하는 그야말로 비겁한 정부 아닙니까? 또 뭡니까? 지소미아 종료와 연장 사이를 두고 왔다 갔다 하다가 시간만 결국 버리고 미국에게 질타만 받았던 그야말로 오락가락 정부. 그리고 조국을 그렇게 법무부 장관으로 고집하다가 공정과 정의에 대한 다 민낯을 드러내면서 국민들로부터 위선 정부라는 말 듣지 않았습니까? 또 뭐 국회는 또 어떤가요? 사 플러스 일. 뭐 저는 사실 이런 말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니, 국회가 권내 교섭단체를 중심으로 협의해서 운영하라는 게 국회법에 적시돼 있는 거고, 그렇게 이제까지 이십이 대 국회 동안 지켜져 온 것을 정당도 아닌 무슨 의원 모임 같은 사 플러스 일이라는 해괴한 명칭으로 공, 공수처법, 그다음에 선거법 이런 것들을 패스트트랙에 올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완전히 국회를 우롱한 거죠. 그야말로 이렇게 하는 빠루 여당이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주주의의 원칙이 무엇입니까? 공정한 선거 아닙니까? 이 선거를 훼손했다 그래서, 개입했다 그래서 지금 검찰의 수사를 받는 청와대, 또 자기 편은 비리 봐주고 피아를 구분해야 한다고 공공연히 얘기하는 편가르기 청와대가 아주 버젓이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헤아릴 수도 없어요. 최근에 또 뭐 있습니까? 당장 지금 우리 국무총리 지명하면서 바로 전직 국회의장을 지명을 했어요. 아니, 서열, 국가서열 이 위 입법부 수장이 뭐 오 위 행정부 수장을 가는 뭐 이런 사실 좀 이런 의전적 차원을 넘어서 저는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거는 기본적으로 이 정부가 대의민주주의를 도대체 신봉하는 정부냐, 제가 한번 본질적으로 묻고 싶은 거예요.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대의민주주의, 그 다음에 우리가 입법을 행하고 거기다 의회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국회 수장을 행정부의 책임자로 지명하는 저 대통령의 그 오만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그리고 그것도 수락하는 분은 또 뭐고요? 저는 아니 이 정부엔 그렇게 사람도 없습니까? 아니 어떻게 돌려막기 인사를 국회의장과 총리, 총리까지 합니까? 저는 교수신문은 저는 공명지조를 뽑았지만 전, 다, 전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뽑는다면은 물극필반을 저는 꼽겠습니다.
물극필반, 사물물, 지극할 극, 반드시 필, 돌아올 반. 노자의 도덕경에서 비롯된 사자성어입니다. 후궁으로 출발해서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자 황제 노릇을 했던 측천무후가 섭정이라는 명분으로 전횡을 일삼자 소안환이라는 대신이 상소하며 말한 데에서 비롯됐습니다. 해석은 사물의 발전이 극에 이르면 반드시 반작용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말에 담긴 뜻은 지나친 욕심으로 이를 극한까지 밀고 나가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죠. 비슷한 말로는 화무십일홍이 있습니다. 아무리 예쁜 꽃도 열흘이 못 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속담 버전으로는 달도 차면 기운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정부와 여당이 보여준 행태는 오만의 행태를 넘어서 지금 국민과 한번 일, 일전을 해보자는 그런 지금 모습으로밖에 비춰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백 번을 양보해서 지금 공수처법 가지고 국회가 지금 난리인데 한번 볼까요? 공직자 비리수사처. 아, 좋아요. 해야죠. 그런데 지금 그럼 검찰이 잘못하고 있다고 칩시다. 그럼 검찰의 잘못이 청와대의 비리를 덮, 덮을 수 있습니까? 청와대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여기에 대한 상응한 대가를 치러야죠. 공수처법이 오면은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물쩍 갈 수도 있어요.
시기와 국면이 안 좋은 거예요. 국민을 이렇게, 그러니까 국민이 반대하고 국민의, 그다음에 야당이, 제일 야당이 선거법에 대해서 극렬히 저항하면 뒤로 돌릴 수도 있는 아량이 있어야지. 어떻게 이렇게 앞만 보고 갑니까? 아니, 민주주의를 거부하는 폭주기관차입니까? 저는 정말 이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이 이렇게까지 할 수, 정부 여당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우려를 표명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 선거라는 게 말이죠. 자, 저, 이쁜 놈 뽑아주는 거 아닙니다. 선거의 본질은 미운 놈 떨어뜨리는 겁니다. 정말 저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의 오만과 이 독선이 극에 달하면은 교수신문이 뽑은 공명지조 같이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정말 어마어마한 후과를 치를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 뭐 그 누가 청와대 선임행정관이 그랬다지요? 유재수 사건을 봐주면, 뭐 봐주면서 지금 이런 일설에 따르면은 피아를 구분해야 한다는 얘기를 했다는데, 공정과 정의가 피아가 있는지, 국민은 과연 그 피아를 용서할지 이해할지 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그런 패거리 정신으로 국정을 운영해 왔다는 게 이 년 반이라면 앞으로 정말 저는 막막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지금 이 상황이 어떤 형식으로 전개될지 정말 한번 지켜볼, 지켜볼 일입니다. 일 년 내내 굶주린 말이 이제 와서 제대로 뛰게 하겠습니까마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민이 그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응징을 가하든 먹이, 밥을 먹이든 어떻게 해서 다시 어쨌든 정상적인 상태로 복원을 시켜놔야 될 것입니다. 공정과 정의를 기치로 출발했던 이 정부가 지금 하는 행태는 물극필반의 경지에 지금 와 있습니다. 달도 차면 기우는 거고 꽃도, 붉은 꽃도 열흘을 가지 못합니다. 협치는 사라지고 오만과 독선이 횡행하는, 그리고 내 편만이 옳다는 이 확증 편향이 판을 치는 지금의 정국, 국민 여러분께서는 정말 잘 보셔야 할 겁니다. 올해 사자성어가 공명지조를, 지조일지 아니면 물극필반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상태가 너무 오래가게 놔두는 것은 정말 국가적 재앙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눈 똑바로 부릅뜨고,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질타와 매서운 회초리를 들어주셔야 할 것입니다. 연말이 가고도 새해가 다가오는 이 국면에도 전국은 지금 한치 앞을 내다보는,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오만과 독선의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최수영의 네글자 제이 탄은 물극필반이었습니다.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새로운 삼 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